네, 안녕하세요. 계명대 전조화입니다. 저는 다초점 인공수정체 삽입 후 발생한 불편감과 그 처치에 관한 케이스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네, 첫 번째 케이스입니다. 우리가 임상에서 다초점 인공수정체 삽입 후에 가장 흔하게 만날 수 있는 눈 흐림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네, 53세 여자 환자분이고요. 주소는 이제 흐려 보인다, 너무 불편하다는 얘기를 하시면서 오셨습니다. 우리가 흔히 만날 수 있는 증례의 그런 주소가 되겠죠. 그래서 과거력을 보니까 2000년경에 라식을 양안에 하셨고요. 로컬에서 6개월 전에 phaco를 하면서 PanOptix non-toric IOL을 삽입을 했습니다. 전원 주신 병원에서는 환자가 수술 후부터 흐리다고 얘기를 하셨다고 하고요. 조금씩 시력이 떨어지는 경향을 보인다 하면서 걱정하면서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환자가 이제 결국 6개월 정도 기다려봐도 흐림이 좋아지질 않아서 IOL을 monofocal로 교체를 하는 게 어떻겠냐 하면서 보내주셨습니다. 네, 전원 주신 병원의 소견이 되겠습니다. 네, 백내장 수술 전에는 참 잘 보였었는데 수술하고 점점 흐리다라고 얘기를 하시면서 오셨고, 전원병원의 pre-op finding은 AR상에는 이제 사실 refractive error 거의 없었고요. Far에서는 양안으로 봤을 1.0, near는 0.4 정도로 near가 그렇게 많이 나쁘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당시에 이제 Scheimpflug 사진을 봐서도 특별히 난시는 관찰되지 않았고요. Keratometry 상에서는 약간의 도난시 양상을 보였다 이렇게 돼 있었습니다. Post-op에는 AR상으로 해서 크게 문제 없이 수술은 잘 된 걸로 보였고요. Astigmatism은 이제 Scheimpflug를 찍진 않았고 keratometry 상에서는 비슷하게 도난시 양상이 보였다 이렇게 돼 있었습니다. 네, 본원 내원 시 소견이 되겠고요. Uncorrected Distance Visual Acuity는 0.63이 0.63으로 그리 나쁘진 않았었고요. 특이한 소견은 환자분이 안경을 착용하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안경을 착용하고는 완 0.8, 좌안 1.0으로 나왔고요. Autorefraction은 약간의 myopic 남아있는 것으로 보였지만 크게 문제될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좌안은 난시만 약간 남아있었고요. Keratometry도 난시가 약간 잡혀 있었긴 했지만 크게 significant하지 않은 양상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난시를 환자가 눈흐림의 주소라고는 생각을 하진 않았습니다. 이제 특이한 거는 slit lamp 상에서는 TBUT가 2초로 굉장히 짧았고요. Cornea에는 아마 short PUT 때문에 생긴 fluorescein stain이 약간 관찰이 됐습니다. IOL은 굉장히 중심 잘 돼 있었고요. PCO는 전혀 없었습니다.
네, 말씀드렸던 내용의 세극등 현미경 사진이 되겠고요. Fluorescein stain 상에서 보면은 보시는 것처럼 tear breakup time이 굉장히 광범위하게 보이면서 시간은 굉장히 짧았습니다. 네, short BUT 양상이었기 때문에 lid도 관찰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Lid를 보니까 이제 아이라이너 tattooing이 돼 있었고요. 보시면은 lid margin에 이제 turbid한 excretion, 배출물이 관찰이 됐었고, 썩 lid가 좋지 않아서 아마 이것이 short BUT의 근본 원인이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기존 국내에서도 보고가 몇 편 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라인 문신하신 분에서 마이봄샘 기능 이상이 흔하게 관찰이 되고 특히 TBUT가 정상안에 비해서 굉장히 짧아진 양상을 볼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혹시나 해서 MR도 시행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MR상에는 이제 약하게 myopia가 조금 남아 있었지만 큰 문제가 되는 수준은 아니었고요. 환자분은 이제 이렇게 해서 처방을 했을 때는 쓰면 선명하지만 현재 안경과 큰 차이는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습니다. 환자는 이제 매번 방문 시마다 꼭 안경을 쓰고 오셨습니다. 그래서 환자가 왜 안경을 쓸까? 도수가 사실 거의 남은 도수가 거의 없었는데 쓰셔서 제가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안경을 안 쓰면 먼 거리가 흐려지고 안경을 쓰면 가까운 곳이 너무 안 보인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현재 안경 도수를 확인해 보니까 180도 방향으로 마이너스 0.50 정도 들어가 있어서 이게 큰 의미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그래서 다초점 인공수정체의 눈 흐림이라는 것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크게는 세 가지로 생각을 해봤고요. Waxy vision, photic phenomenon, wavefront anomaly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Waxy vision은 이제 수술 후 흐려졌다 이런 얘기를 주로 하신다고 볼 수 있고요. 세상 모든 것이 흐리게 보인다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Photic phenomenon은 야간에 뭐 신호등이나 차 헤드라이트가 번져 보이는 것, 그리고 눈부신 것 이런 거는 이제 저희가 다초점을 했을 때 많이 볼 수 있는 이제 그런 눈 흐림이 되겠고요. Wavefront는 이제 시력판을 읽을 수 있지만 이제 환자분이 뭔가 불편하다고 얘기하실 때 이런 잔상을 호소하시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는 대부분 이제 안경을 써봐도 흐린 것이 좋아지지 않는 것이 특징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초점 인공수정체 삽입 후에 눈 흐림을 유발하는 요소에 대해서 조사를 한 결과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residual refractive error가 35% 정도, IOL power와 astigmatism이 주가 되겠고요. 두 번째로는 wavefront가 한 20% 정도 차지를 했습니다. 그 외에는 이제 IOL multifocal의 decentration, 그리고 PCO, dry eye 이렇게 해서 dry eye가 차지하는 비율은 굉장히 낮았습니다. 그래서 과연 그럴까 하는 좀 생각이 들긴 했었습니다.
네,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단순하게 IOL exchange를 시행을 할까 고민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까다로워 보이는 성격으로 보였었고요. 그래서 뭐 안경 쓸 것 같으면 수술 안 했다 이런 얘기도 하시고 post refractive eye이기 때문에 혹시 이제 diopter 오차 때문에 향후에 complain이 저한테로 향할 수 있는 불씨가 될 수도 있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astigmatic correction이 이러한 post refractive eye에서는 이제 topo나 이런 것이 이제 난시 측정이 비교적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있었고, 난시가 과연 문제의 근원일까 이런 생각도 했습니다. 그래서 30분간 이제 자세하게 혹시나 우리가 수술을 하지 않고 개선할 수 있을까를 고민을 했었습니다. 면담을 했고요. 그래서 일단은 diquafosol 일회용을 이제 2시간마다 사용하고 0.3% hyaluronic acid를 사용하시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안약 점안하면서 몇 번 더 상담해보자 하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거는 이제 좀 더 rapport를 형성하고 제가 이제 고민한다는 것을 환자에게 좀 주입을 해서 진정성이 있어 보였으면 하는 그런 마음에서 그렇게 했었습니다. 이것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short VUT에서는 TBUT를 regression 시키는 데서 diquafosol이 굉장히 효과가 좋은 것으로 되어 있고요. 거기에 상응하는 fluorescein stain도 좋아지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물론 당연하겠지만 Schirmer score는 좋아질 수가 없게 되겠습니다. 보통 이제 생각하실 수 있는 게 diquafosol은 6번 사용하는 걸 approve를 받았기 때문에 왜 2시간마다 넣으시라고 처방을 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는 있겠습니다. 저는 이제 이니셜에는 무조건 2시간마다 점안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follow 하면서 이제 점액성으로 눈곱이 심해지면 횟수를 감소시키는 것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증상이 악화되면 다시 꼭 6번 이상 점안하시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이것은 이제 diquafosol 관련해서 6회 점안이 생각보다 쉬운 일이 아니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2시간마다 넣으시라고 말씀드리면 대개는 이제 대여섯 번 겨우 넣으시는 경우가 많은 것 같고요. QID 이러면 뭐 한두 번 넣고 오시는 경우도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한 약 2주간 약을 점안하시고 두 번째 follow-up을 왔습니다. 시력은 여전히 안경을 사용을 하시고 쓰시고 이제 0.8에 1.0이었고요. 환자는 앉자마자 하나도 안 좋아졌다 이렇게 하시고 실제로 이제 staining을 해봐도 TBUT가 한 2초 정도로 전혀 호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경우는 이제 꼭 물어봐야 되겠죠. 안약을 잘 쓰셨냐고 여쭤보니까 안약을 거의 못 넣었다 라는 그런 어이없는 대답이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이 환자가 왜 그럴까 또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하나도 안 좋아졌다라고 하는 것과 이제 의사의 regimen에 대한 순응도가 낮은 것은 뭔가 그 전에 처음 최초 수술한 의사가 내 눈을 망쳐 놓았다. 그래서 아마 해결책이 없을 것 같다는 선입견. 그리고 이제 이런 환자가 의사의 처방에 대한 순응도는 환자의 개선 여지라든지 그 다음에 IOL exchange 후에 환자가 다른 저한테 complain 한다든지 문제를 제기할 가능성에 대한 확인, 그리고 환자가 치료 후에 얼마나 만족을 쉽게 할 것인가, 이런 것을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된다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staining 해보면 역시나 굉장히 tear breakup이 심한 것으로 나타나 있고요. 그래서 환자한테서는 이제 wavefront scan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spherical aberration이 굉장히 이제 증가되어 있고요. 좀 특이한 것은 이제 defocus aberration이 굉장히 증가가 되어 있었습니다. 절대 수치로요. 그래서 보시면은 defocus는 0.73 diopter 정도 환산할 수 있었고 spherical은 0.39 diopter였습니다. 예, 보시면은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defocus 굉장히 증가되어 있고요. Spherical도 비교적 수치가 좀 높았습니다. 네, 우리가 일반적으로 refractive surgery를 하면은 이제 수차란 것이 발생한다는 것은, 수차가 더 심해진다는 것은 이제 익히 알고 있는 사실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런 aberration이라는 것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판단하기 굉장히 복잡하고 이것을 잘 detection 할 수 있는 기계도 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부분 그래도 본다고 하면 total RMS나 spherical aberration, coma 정도를 볼 수가 있는 것 같고요. 그에 반해서는 오히려 low order aberration인 defocus나 astigmatism은 잘 보지 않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low order aberration은 우리가 흔히 아는 myopia, hyperopia가 되겠고요. 그 외에는 astigmatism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positive defocus는 myopia, negative defocus는 hyperopia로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혹시 환자가 안경을 쓰면 편안한 이유가 high order aberration보다는 defocus나 이제 astigmatism 같은 low order aberration이 아닐까라는 의심도 조금 해봤습니다. 네, 그렇게 고민하던 찰나에 환자가 이제 세 번째 follow-up으로 왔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조금 강하게 말씀을 드렸더니 잘 점안을 하고 오셨고 굉장히 드라마틱하게 TBUT가 향상이 되어서 오셨습니다. 그래서 환자가 갑자기 증상이 확 좋아지셨기 때문에 wave scan을 다시 한번 찍어봤습니다. 보시면은 defocus가 굉장히 드라마틱하게 감소가 되어 있고요. 물론 이제 spherical aberration은 각막 깎아내셨기 때문에 비슷하게 남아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defocus는 다소 감소가 됐고요. Spherical은 비슷한 양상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라식이나 라섹 SMILE을 시행을 하게 되면은 각막이 이렇게 깎여진 효과가 생기기 때문에 각막의 shape이 변하게 되고 파면 수차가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대표적으로 spherical aberration이 좀 더 높게 유도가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Aspheric design IOL을 사용을 하면은 이것을 조금 보정하여서 macula 쪽에 포커스가 좀 더 잘 맺도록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은 hyperopic defocus가 발생하게 되면은 결국에는 macula 뒤편으로 focusing이 이제 defocusing이 되게 되고 image blur가 발생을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이런 것이 심하진 않게 돼 있고요. 네, 하지만 이 환자의 케이스에 대입을 해보면은 환자가 이제 spherical aberration이 0.51 정도로 굉장히 좀 비교적 높았고요. 이것은 아마도 환자가 이전에 이제 여쭤보니 근시가 좀 많이 심했다고 얘기를 하셨고, 그러면서 ablation depth가 굉장히 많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했고, 그 과정에서 spherical aberration이 좀 더 과도하게 유발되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환자는 PanOptix IOL을 사용을 했었는데 PanOptix의 asphericity는 마이너스 0.10 마이크론 정도 되기 때문에 이것을 보정을 조금 하여서 macula 앞쪽으로 비교적 이까지 과정에서는 환자가 그런 이제 defocusing 정도가 환자가 이제 tolerability가 높은 myopic defocusing이 발생하기 때문에 좀 더 문제는 없었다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은 결국에는 이제 환자가 어떤 이유에 의해서 hyperopic defocusing이 굉장히 심하게 되면서 macula 뒤쪽으로 focusing 이동이 되게 되고 image blur가 굉장히 심해질 수 있는 기회가 되었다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spherical aberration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려보면 보통 positive spherical aberration으로 보통 사람들은 되어 있기 때문에 망막보다 약간 앞쪽에서 myopic하게 focusing이 되지만 대부분은 이런 경우는 이제 잘 적응이 돼 있고 그 대부분의 경우는 문제가 되지 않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이제 Tecnis IOL 등을 이용해서 이럴 경우는 asphericity가 굉장히 보통 IOL보다 높기 때문에 결국에는 좀 더 hyperopic하게 defocusing이 되는 효과가 생길 수 있고요. 이런 경우에 오히려 depth of focus가 감소되는 경우, 그리고 spherical aberration이 positive면 depth of focus가 증가되는 경우가 되기 때문에 이러한 노안의 증상이 감소되거나 증가될 수 있는 요인이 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결국 이 케이스에서 환자가 안약을 사용하고 이제 증상이 호전되었던 이유는 결국 이 부분에서 안약을 사용함으로써 hyperopic defocus가 감소가 되게 되고 결국에는 macula 쪽에 focusing이 되는 빛이 굉장히 늘어나기 때문에 image blur가 굉장히 감소될 수 있는 요인이었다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그것은 이제 normal tear film일 때는 이제 macula 쪽에 이렇게 정상적으로 focusing이 된다고 하면은 short PVT dry eye에서는 tear film이 얇아지면서 결국에는 전반적인 각막의 파면 수차가 hyperopic defocusing이 되는 효과가 생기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발생하였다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그때 이제 세 번째 follow-up에 오셔서 말씀하신 것은 이제 증상이 많이 좋아진 것 같다. 안경을 안 써도 원거리가 잘 보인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고요. TBUT는 6처 정도로 굉장히 호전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post cataract surgery의 dry eye에서는 역시나 diquafosol이 치료의 핵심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이런 것이 이제 tear film instability나 short BUT 그리고 MGD 양상을 좀 개선시킬 수 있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환자가 왜 안경을 계속 쓰려고 하셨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은 안경 자체에 의한 건성안 감소, 그냥 막아준 효과가 생기죠. 그리고 금연 렌즈 사용에 의해서 myopic defocus가 발생하면서 image blur가 감소했을까, 아니면은 미세한 난시의 교정을 통해서 defocus된 에너지가 감소하면서 image blur가 약간 개선돼서 그런 게 아니었을까 생각을 해봤었고요. 특히 이제 근시 안경을 착용했을 때 오히려 도움이 안 된다고 진술을 하셨는데, 근시 안경 자체가 결국에는 이러한 그 negative defocus, hyperopic defocus를 좋아지게 할 수 없기 때문에 환자가 좋다는 느낌을 못 받으셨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그래서 역시 post refractive cataract은 변수가 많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고요. 그리고 이제 post-op의 tear film instability가 생각한 것보다 굉장히 환자에 영향을 많이 끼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잘 봐야 되겠다 생각을 했고요. 하지만 역시 모든 환자에서 그런 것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post-op에는 어떻게 보면 diquafosol이 정말 중요하다 이렇게 그런 생각을 하게 됐고요. IPL도 가능하면 같이 하면 더 좋아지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술 후 시각 증상이나 시력 저하가 있을 때는 꼭 MR을 해봐야 되겠다 생각을 했고요. 수술 전후에 정기적으로 Scheimpflug나 wavefront를 확인할 수 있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예, 다음 두 번째 케이스로 백내장 수술 후에 번쩍거린다는 증상으로 내원하신 환자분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네, 51세 남자 환자분이고요. 양안 수술 이후에 모든 것이 번쩍거린다. Flicker라고 환자분이 특별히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local clinic에서 양안 cataract을 하시고 PanOptix toric implantation을 시행을 했습니다. 환자분은 이제 처음보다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약간 호전이 되었지만 여전히 굉장히 힘들다라고 호소를 하셨고요. 이제 전원 주신 병원에서는 너무나 특이한 증상이었기 때문에 IOL을 monofocal로 교체를 해달라고 해서 보내주셨습니다. 이번에도 이제 history taking을 아주 시간을 들여서 잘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뭐가 symptom을 나빠지게 할까 이제 여쭤봤더니 가까운 곳을 볼 때 그리고 밝은 곳에서 좌우를 볼 때라고 얘기를 하셨고요. 이제 PC나 문서를 볼 때라고 얘기하셨는데 아무래도 이제 문서를 볼 때나 PC를 볼 때는 근거리 주시나 이런 것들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었을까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술 전에는 안경을 썼었고 근시가 많이 심하진 않았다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안경을 쓰면 잘 보였다고 하셨기 때문에 술전 백내장은 아마 심하지 않았을 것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환자분의 수술 상태를 이제 보여주는 그림이 되겠고요. 보시면은 굉장히 CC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IOL도 3시, 9시로 이렇게 잘 포지션이 되어 있었습니다. 수술은 이제 superior scleral tunnel로 해서 수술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시력은 이제 원거리에서 1.0, 1.0이었고요. Autorefraction도 비교적 큰 문제 없이 아주 잘된 수술로 볼 수가 있었고요. 당시 수술 후 1개월 경과째였습니다. 렌즈는 잘 위치가 돼 있었고요. 보시면 이제 혹시나 앞서 케이스 후에 오셨기 때문에 혹시 short beauty dry eye가 있는가 해서 보니까 역시나 dry eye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안약을 사용하시도록 해야 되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네, 말씀드리는 약간 dry eye가 있었고요. 처음보다 flicker는 다소 호전이 됐지만 문서를 보면 번쩍거려서 도저히 읽을 수가 없다. 업무가 불가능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도대체 이게 뭘까? 처음 보는 증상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고 전원 주신 병원에서 굉장히 황당해 하셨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dry eye가 있었기 때문에 안약을 이렇게 사용을 했고요. 그래서 논문을 찾아보니까 flicker에 대해서 사실 논문이 그렇게 쉽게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근데 그 과정에서 구글에서 검색을 하다 보니까 어떤 이제 백내장 수술 후 포럼 같은 데가 있었습니다. 거기서 얘기하는 것이 이것을 뭐 일일이 다 읽으실 수는 없겠지만 여기서 얘기하는 것은 자기가 이제 백내장 수술을 했는데 flickering이 있어서 굉장히 힘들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여기저기서 백내장 수술 후에 해외에서는 이제 flickering을 호소하는 환자가 생각보다 많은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flickering은 이제 positive dysphotopsia 일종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간략하게 positive, negative dysphotopsia에서 말씀을 드리면은 positive dysphotopsia는 결국에 이제 IOL optic surface의 이제 반사에 의해서 생긴다. 그리고 디자인에서 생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징적으로 이제 high refractive index를 가지는 IOL에서 많이 보고가 되고 있다고 돼 있고요. Low radius curvature는 이제 high refractive index면 low radius curvature의 IOL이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되게 되고요. 일명 cat's eye phenomenon이라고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대부분은 이제 IOL 자체의 이제 디자인이나 refractive index에서 발생되기 때문에 시간이 경과해도 좋아지지 않는 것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결국에 IOL exchange를 하는 것이 좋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약물적인 치료로는 miosis가 도움이 된다고 얘기는 하고 있습니다. Negative dysphotopsia는 일명 이제 그늘져 보인다 이런 것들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대부분 이제 수술이 완벽했을 때 오히려 더 잘 발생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성이나 좌안 그리고 high hyperopia인 환자에서 수술을 시행했을 때 잘 생긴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치료는 이제 reverse optic capture나 아니면 이제 anterior capsule의 fibrosis가 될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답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증상은 이제 mydriasis에서 악화되는 것으로 되어 있고요. 이것을 막기 위해서는 optic haptic junction을 3시 9시로 놓거나 inferotemporal position이 도움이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 환자가 호소했던 flickering은 이제 positive dysphotopsia라 말씀을 드렸고요. 이런 square edge에서 이제 발생을 하기 때문에 결국에 이제 치료로는 이제 medical treatment는 miotics를 사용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것이 있어서 환자에게 이제 먼저 알파간을 mild miotics인 알파간을 이제 일주일 정도 먼저 사용하시라고 설명을 드렸고요. 그래도 효과가 없으면은 이제 moderate인 필로칼핀을 하루 4번 정도 사용하고 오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환자분께 이렇게 miotics를 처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알파간 P를 일주일 동안 먼저 사용을 해보시라고 말씀을 했고, 그래도 효과가 없으면 필로칼핀을 사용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환자분이 말씀하시기로는 이제 알파간 P는 증상의 차이가 없었다고 얘기를 했었고요. 필로칼핀을 점안한 다음에 증상이 확연히 더 심해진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것은 아마도 이제 근거리 주시 시에 miosis가 일어나기 때문에 필로칼핀을 사용하는 것이 증상을 더 악화시킨 요인이라고 확신을 할 수 있었고요. 특히 이제 환자분이 이제 얘기하시기로는 양이측을 종이로 가렸더니 증상이 거의 완전히 없어지더라, 이렇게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positive dysphotopsia로 결론을 내리고 좌안만 AT RISA tree를 horizontal position으로 exchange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좌안을 먼저 수술하고 결과를 보고 우안 수술을 하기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보시는 그림은 이제 좌안에 IOL exchange를 시행하고 난 이후의 사진이 되겠습니다. 좌안은 temporal clear corneal incision을 시행을 했고요. Back에다 IOL을 위치를 시켰습니다. 렌즈는 AT RISA tree를 사용했고요. Temporal에 2.75 incision을 시행을 했습니다. 이제 전원 병원에서는 이제 superior의 scleral incision을 하셨기 때문에 temporal은 깨끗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temporal에서 들어오는 빛을 조금이라도 감소시키기 위해서 temporal incision을 통해서 각막의 혼탁을 일부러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post-op 1일째는 나안 시력이 1.0에 1.0이었고요. Near는 0.8에 0.8로 동일하게 나왔습니다. AL 값은 보시는 대로 큰 문제 없이 잘 diopter IOL exchange가 되었고요. Keratometry 상으로도 좌안에는 난시가 거의 없었습니다. 환자분은 좌안의 증상은 거의 완전히 소실됐다고 보고를 했었고요. 그래서 우안도 수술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른쪽도 수술을 시행하고 1일째가 되겠습니다. Distant는 이제 나은 시력 1.0에 1.0, AR 값은 이렇게 나왔고요. Keratometry 상으로도 난시는 거의 없이 수술이 잘 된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약간 어른거리는 증상이 있다고 하셨고요. 뭐 이것은 ATRISA 자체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불을 끄면 이제 beam projector 글씨가 좀 덜 보인다 얘기를 하셨지만 이것은 뭐 큰 문제가 없는 부분으로 판단을 했고요. 네, 보시는 것처럼 우안과 좌안은 모두 temporal clear corneal incision 2.75m의 넓이로 시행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결국에 환자가 느꼈던 이제 flickering의 symptom은 앞서 잠깐 보셨던 것처럼 근거리 그리고 밝은 곳, 눈을 돌릴 때 miotics를 사용했을 때 동공 수축이 일어나기 때문에 증상이 심해졌다 이렇게 판단을 할 수 있겠고요. 이러한 이제 positive dysphotopsia의 경우에는 negative dysphotopsia와는 다르게 이러한 square edge로부터 반사된 빛이 결국에는 망막을 자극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이 선명하게 될수록 결국엔 증상을 더 느끼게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이제 현재까지 보고된 바에 의하면은 렌즈의 refractive index가 높을수록 이런 현상이 좀 더 쉽게 일어난다고 했었고요. 환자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제 PanOptix를 사용하셨고 refractive index가 굉장히 높은 IOL이었기 때문에 RISA와 같이 refractive index가 조금 더 낮은 IOL을 교체를 함으로써 증상이 좋아졌다고 판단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런 positive dysphotopsia 중에 flickering vision은 생각보다는 이제 해외에선 드물지 않은 것으로 생각할 수 있겠고요. 특히 이제 서양인에서 많고 동양인에서 비교적 빈도가 적은 것으로 봤을 때 아마도 이제 eye fissure가 서양인에 비해서 동양인이 작기 때문에 바깥쪽에서 들어오는 light ray가 굉장히 적어서 에너지가 적어서 조금 더 드물게 발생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특히 이러한 이제 positive건 negative dysphotopsia가 환자에게 절대 확인하는 질문은 절대 피하시는 것이 좋다 이렇게 논문에도 나와 있고요. Temporal clear cornea incision이 이런 것을 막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환자가 이런 positive dysphotopsia의 증상에 해당하는 여러 증상들을 보일 경우에는 pilocarpine이나 외측 시야 가림을 통해서 진단을 할 수 있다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케이스는 여기까지고요. 시간 관계상 다른 케이스들도 있지만은 두 가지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multifocal IOL의 이제 환자의 불편감의 경우에는 상당히 다양한 factor들이 있고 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환자가 하는 얘기를 잘 들어보고 그거에 대해서 좀 더 분석적으로 판단을 하시는 것이 결국 해결책을 찾을 수 있는 길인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